내일 진료가 있어서 김포 집으로 왔습니다. 오늘 수요일인데 이번 주 일요일까지는 김포에 있을 것 같아요. 날씨가 추워서 최근에 운동을 좀 많이 못 시켰는데 내일 병원 가서 <laughs> 실컷 시키고 오겠습니다. 아빠 몰래 훔쳐보는 거야. 밥 언제 주나 간식 언제 주나 하고. 아직 시간 안 됐어. 약 먹고 한 시간 뒤에 먹을 수 있어요. 아빠가 괜히 나섰네. 괜히 설레게 했네. 십 분 기다려야 돼. 십 분. 오케이? 병원 가는 거야. 병원. 재키 병원 가요. 아주 좋지. 병원을 아주 사랑하지, 재키는. 응? 오랜만에 김포집에서 산책입니다. 병원 가기 전에 여기 한 바퀴 산책시키고 출발하려고 합니다. 확실히 재키가 홈그라운드에서 강하군요. 아유, 뛰기도 하고. 어휴, 춥다. 바람이 많이 불고 추운데 신났네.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주구장창 나오던 그 산책로죠. 재키가 태어나서 가장 오랜 기간 동안 산책하던 곳이기도 합니다. 카시트에는 안 안고 제 품에 안겨서 가는 재키. 언제 카시트에 갈래, 이 녀석아. 병원, 아주 병원 가는 속도가 빨라집니다. 아, 움직여, 움직여. 친구 있네, 재키? 친구 있네. 터줏대감. 너도 만지는 거 싫어하는구나. 멋대로 돌아다녀라. 사람도 없는데. 너 또 걔한테 또 양푼치 맞아. 어? 거봐, 거봐, 거봐.
오, 재키한테 재키를 나 펀치 때리는 거야.
오늘은 사람이 없네요.
아, 대기요? 네, 오늘 대기가 없네요.
어, 오늘 또 처음이네, 이렇게 없는 거. 아주 병원을 휘젓고 다니는구만. 병원 좋아하면 안 돼.
맞아, 병원 오면 안 돼, 이제.
돈 많이 들어. <laughs> 양펀치 또 맞아. 그러니까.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 아유, 또, 또, 또,
근데 귀여워.
또 양펀치 맞아. 어?
저는 좀 예민하신 줄 알았거든요. 예민하신, 그러니까 뭔가 애기한테 예민하신 건 있는데 되게 막 예민하신 줄 알았어요.
어, 만지는 거 싫어해.
웃겨.
얘 착해.
안 착해.
안녕. 재키야.
아빠 갈 거야. 일로와. 재키 일로와. 일로와. 아이, 말 안 들어. 하여튼. 거기 왜 들어가게? 처치실인데 왜 들어가게? 어? 일로와. <laughs> 거기 뭐야? <laughs> 너 왜 그러고 있냐? 어? 처치실을 못 들어가서 안달이네, 이게. 너 오늘 병원에서 신나게 놀아갖고 피곤할 텐데 안 자네. 어? <laughs> 꼬리는 왜 내려가? 아빠가 카메라 들고 이렇게 떠들면 꼬리가 내려가. 어? 재키?